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지나간 것들을 돌이켜보며 생각나게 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이었던 것이 특별하고 인상 깊게 남아있기도 합니다 아프고 시린 마음의 상처들이 이제는 입가에 잔잔한 미소를 남기기도 합니다 당장 없으면 안 될 것 같으나 잊어버려야 하는 것들도 많습니다 없어도 될 것처럼 여기고 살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추억의 팥빙수를 특별히 대접받으며 잊어버려야 할 것들과 절대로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을 정신 차리고 분별해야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특별함이 먼 훗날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하루를 살아낼 당신을 응원합니다.